다음 중 아래 그림에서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에이 비 씨 가 닮은 도형이 되지 않는 경우를 모두 고르면, 자, 일 번이 무슨 뜻일까요? 그렇죠. 대응하는 변의 길이비가 모두 같다. 자, 이럴 때는 우리 에스에스에스 닮음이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. 이 번 한번 봅시다. 여기 두 변의 길이비가, 길이비와 이 두 변의 길이비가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 중간에 있는 끼임각의 크기가 같아야 우리가 닮은 도형인 걸 확인할 수 있겠죠. 그런데 여기에서는 각 A와 각 A-의 크기가 같다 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두 도형이 닮은 도형인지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삼 번도 이 두 변의 길이비가 각각 같은데 끼임각이 아니라 나머지 여기 있는 각의 크기가 같다 그랬어요. 그러면 이 두 도형이 닮은 도형인지 우리 확인할 수가 없죠. 자, 그 다음에 사 번 확인해 봅시다. 여기 두 대응변의 길이비가 각각 같아요. 그 다음에 거기 끼임각의 크기가 같습니다. 그럼 어때요? 에스, 에이, 에스 닮음이죠. 그 다음에 오 번은 대응하는 두 각의 크기가 각각 같으니 얘는 에이에이 닮음으로 두 도형이 닮음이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닮은 도형이 되지 않는 경우는 이 번과 삼 번입니다. 다음 중 오른쪽 보기의 삼각형과 닮은 삼각형은, 자, 일 번 삼각형 보니까 세 변의 길이가 나와 있죠. 그러면 우리는 보기에 있는 삼각형이 세 변의 길이가 있어야 길이의 닮은 비를 이용해서 닮았는지 닮지 않았는지 확인을 할 텐데, 보기는 각과 한 변의 길이만 주어져 있기 때문에 확인을 할 수가 없어요. 닮은 삼각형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. 자, 이 번 삼각형은 두 변과 끼인 각이 주어져 있어요. 그러면 우리도 육십오 도 끼인 각은 있거든. 그러면 두 변이 나와 있어야 되는데 이쪽 변은 있는데 이쪽 변의 길이가 나와 있지 않아서 두 삼각형의 닮음인지 확인할 길이 없죠. 자, 삼 번 한번 살펴봅시다. 한 각이 사십오 도 칠십 도니까 나머지 각의 크기는 계산하면 육십오 도가 되겠죠. 어, 여기 육십오 도, 사십오 도 있으니까 아, 두 삼각형 닮았네. 닮음 조건은 에이에이 닮음이죠. 자, 보기와 닮은 삼각형은 삼 번입니다. 사 번 한번 살펴볼까요? 사십오 도가 끼인 각이고 나머지 두 변이 주어졌죠. 그러면 사십오 도를 끼인 각으로 하고 나머지 두 변이 주어져서 우리가 변의 대응변의 비를 확인할 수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주어진 변의 길이가 없기 때문에 사 번 탈락.
오 번은 어때요? 여기에 육십오 도랑 나머지 한 변만 주어져 있잖아요. 나머지 조건이 없어요. 각이 하나 주어지던가 아니면 이쪽에 변의 길이가 주어져야 되죠. 오 번도 탈락입니다. 정답 삼 번입니다. 아래 그림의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이에프가 닮은 도형이 되려면 다음 중 추가해야 되는 조건은, 자, 이럴 때는 여러분 조건을 바로 문제에 추가해주고 닮은 도형이 되는지 아닌지 확인해주면 돼요. 자, 각 A가 칠십오 도라는 조건을 추가하고 각 F가 사십 도라는 조건을 추가해 줍시다. 자, 그러면 얘 육십오 도, 사십 도, 얘는 사십 도, 칠십오 도니까 닮은 도형이 아닌가요? 이렇게 각이 두 개 주어질 때는 나머지 각까지 확인을 해줘야 돼요. 자, 그럼 백팔십 도에서 두 각의 합은 백오 도죠. 빼면 나머지 각이 칠십오 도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아, 그럼 사십 도, 칠십오 도, 사십 도, 칠십오 도. 어때요? 두 삼각형 에이에이 닮음이죠? 그래서 일 번. 이 두 삼각형이 닮은 도형이 되려면 이 조건을 추가하면 됩니다. 자, 이 조건과 이 조건을 추가한 거죠. 자, 그 다음에 이 번 한번 살펴볼까요? 각 B가 육십오 도래요. 자, 이게 육십오 도라고 주어졌습니다. 그 다음에 각 D도 육십오 도라고 주어졌어요. 자, 그런데 나머지 한 각의 크기가 얼마인지 찾아봐야 되죠. 사십 도, 육십오 도. 그러면 얘는 칠십오 도가 되고 얘는 육십오 도, 육십오 도니까 백삼십 도가 돼서 나머지 한 각이 오십 도가 돼요. 자, 그럼 어때요? 이 조건을 추가했더니 두 도형이 닮은 도형이 아닌 걸 알 수 있죠. 그래서 이 번은 탈락입니다. 삼 번 볼까요? 선분 에이비가 십이 센티미터라는 조건과 선분 이디의 길이가 십팔 센티미터라는 조건이 추가됐어요. 자, 그러면 여기에 있는 끼인각의 크기가 같은지 우리 확인할 수 있어야 되죠. 얘는 육십오 도인데 얘가 육십오 도인지 우리 확인할 수 있어요? 안 되죠. 그래서 삼 번도 아닙니다. 자, 사 번 한번 볼까요? 선분 에이씨가 십사 센티미터라는 조건이 주어지고 선분 디에프가 이십일 센티미터라는 조건이 주어졌어요. 자, 길이 비는 둘째치고도 여기에 있는 끼인각의 크기를 우리가 알 수 있어요? 없어요? 알 수 없죠? 그래서 각 디에프이의 크기가 몇 도인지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 사 번도 조건 추가했을 때 두 도형이 닮은 도형이 된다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. 자, 오 번 조건 추가해 봅시다. 얘가 십육 센티미터고요. 그 다음에 얘가 십팔 센티미터라고 합니다. 자, 그런데 두 변 사이에 끼인 각이 일단 크기가 다르죠. 그래서 얘도 탈락. 정답 일 번입니다.